와, 진짜 예쁘다. 응, 지금이 제일 예쁠 때야. 응? 뭐야? 근데 자기 왜 자꾸 모닥불만 쳐다보고 있어? <laughs> 하늘 봐봐. 지금 하늘이 얼마나 예쁜데. 지금 아니면 못 본다니까? 빨리 봐봐. 와, 모닥불도 예쁘고 하늘도 예쁘고 자기랑 같이 있는 시간도 너무 좋고. 캬, 이게 행복인가? <laughs> 근데 진짜 오길 잘했지. <laughs> 아, 시간 맞추기가 여간 힘들어야지. 그래도 이렇게 같이 올 수 있는 시간이 잡혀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. 오늘 아주 잠도 안 자야지. 진짜 밤샐 거야. 너무 시간이 아까우니까. 뭐지? 왜 웃지? 아, 일단 네 옆으로 가야겠다. 이제 슬슬 해가 지니까 바람이 조금 차가워졌어. 우리 같이 담요 덮자. 금방 해가 지네. 자기랑 이렇게 붙어있으니까 엄청 포근하다. 진짜 좋아. 그나저나 오늘 진짜 무슨 날 잡은 것 마냥 우리밖에 사람이 없네. 아, 이것은 기회인가? 그 아까부터 그 이상한 웃음은 뭐지? 아니 진짜로 안 재울 건데? 아니 안 재우는 게 아니라 밤샐 건데? 아니 내가 안 잘 건데? 아니 자기는 자도 되는데? 아니 내가 약간 말한 게 약간 그랬어? 야시시했어?
<laughs> 뭐. 기회는 기회지. 네, 일단 이거나 먹어. 우리 집에서 물 대신 마시는 거거든? 엄마가 항상 끓여주시는 물인데 이게 건강에 그렇게 좋대. 그래서 좀 많이 싸왔어. 어, 마셔, 마셔. 나는 맨날 마시는데 뭐. <laughs> 하, 저는 뭐든지 자기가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른 사람이거든요. 아니야, 더 마셔. 다 마셨어? 응, 저. 근데 자기 손 왜 이렇게 차가워? 추워? 이리 와봐. 내가 손으로 꽉 덮어줘야겠다. <laughs> 아, 얼마만에 여행인지 모르겠다, 그치? 시간 맞춰서 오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지. 귀하다, 귀해. 여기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여행 온 기분 제대로 난다. 다른 데 안 가도 돼. 나 완전 소원 성취했어. 너무 좋아. 오늘 하늘 별도 예쁠 것 같지 않아? 노을 지나고 나면 하나도 뜰 텐데. 어? 저기 벌써 반짝이는 거 보여? 저거 별 아니야? 소원 빌 거야? 내가 빌 소원은 딱 하나야. 궁금해? 안 알려줄 거지롱.
비밀이긴 한데 뭐 그냥 자기랑 오래오래 예쁘게 사랑하게 해달라고 뭐 그런 내용이지 뭐. 오, 이제 진짜 쌀쌀해지는데 우리 텐트 들어갈까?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예, 따뜻하다. 아, 진짜 역시 캠핑 와서 텐트 안에 들어와 있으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. 응? 옆으로 갈까? 알겠어. 으쌰. 좋다. 캠핑 감성 뭐야. 진짜 좋다. 오늘 진짜 배도 너무 부르고 벌써 나른해지는 것 같아. 오늘 캠핑 진짜 엄청 기대했었는데, 일하면서도 계속 자기랑 오늘 여행 갈 것만 생각했어. 그리고 또 오늘 날씨도 얼마나 좋은지. 아침에 출발해서부터 지금까지 하늘이 계속 예뻤어. 오늘 하루는 짧지만 그래도 최고로 행복한 하루였다. 이렇게 하루를 보내는 게 너무 아쉬워. 진짜 안 자버릴까? <laughs> 아니, 난 그만 생각 안 한다니까. 참나. 이제 지금부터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해주려고 생각은 하고 있어.
<laughs> 일로 와봐. 이거 내 무릎 빼고 누워봐. 옳지. 머리 이쪽 방향으로 두고. 좋아. <laughs> 뭘 쳐다보시나. 바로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귀 마사지다. <laughs> 좋지? <laughs> 웃기는. 눈 감아.